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비가 여름날 동안 오고 점점 더 쌀쌀해져가고 있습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하시고 모든 범사가 형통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8절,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보면은 베드로에게만 역사하신 하나님이 아닌 또한 내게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왜 그렇게 다르게 역사하시는가라고 한 것이죠. 베드로는 수제자고 나는 뒤늦게 불림을 받았는데 베드로가 더 훌륭하고 나는 못나고 그런 거 아니냐, 이것이죠. 특별히 베드로를 유대인의 사도로 부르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을 이방인의 사도로 또 삼으시는가 라고 한 것입니다. 사도 되는 것이 그렇게 쉽고 간단한 일인가? 참 힘들고 어려운 것이 바로 사도인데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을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시는가, 이것이죠. 특별히 할례자의 사도 또 이방인의 사도 사역 너무나 다른 것이죠. 유대인과 또 이방인을 대하는 것, 천지 차이에 그와 같은 사역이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다른 큰 차이가 있는 그와 같은 일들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다르게 부르시는 그 의미를 깨달으려고 한 것입니다. 베드로만 부르지 아니하시고 나도 부르시는 그 의미, 할례자로 부르시고 할례자를 위한 사도로 부르시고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시는 그 의미, 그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깨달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만 아니라 사도 바울, 각자 해야 할 사명이 있음을 일깨우고 싶으신 그런 심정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베드로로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만 있는 것이 아니고 사도 바울도 있고 각자 다르게 부르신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믿음이란 부르신 사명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를 어디로 부르시든지 간에 그와 같은 그 부르심을 따라 감당하는 것이죠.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신 것, 그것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베드로의 사명만 훌륭한 것이 아니라 나의 사명도 귀중하고 소중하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한다고 해서, 또 야고보가 뭐라고 한다고 해서, 다른 사도가 뭐라고 한다고 해서 그의 말에 좌지우지 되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게 된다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은즉 그 부르심을 따라 충성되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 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게 되어지고 이방인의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이와 같은 귀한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 사람 저 사람 해야 할 일이 다 다를 때가 있는 것이죠. 저 사람을 따라 해야 되나 이 사람을 따라 해야 되나 나는 무엇을 해야 되나 헷갈리고 또 혼돈스러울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내게 맡기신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부르셨는가? 내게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어떠한 사명을 내게 주셨는가? 바로 그와 같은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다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다 앞에 가는 것이 아니고 다 뒤에 가는 것이 아니고 각자의 처지 형편을 따라 하나님께서 다 다르게 부르신 것이죠. 그래서 그 환경 속에서 내게 맡기신 사명 따라 살아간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가 바로 가장 성공적인 인생이 되는 것이죠. 성공적인 인생이란 어디 있습니까? 멋있고 훌륭하고 많은 것을 소유하고 가장 앞서고 그와 같은 자가 되어야 성공적인 인생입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내가 언제 어느 곳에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맡기신 사명을 발견하고 그 맡기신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것. 그것이 어찌 보면 초라 보이고 어찌 보면 작아 보이고 어찌 보면 보잘것없어 보이는 그와 같은 일이라 한다 할지라도 내게 맡기신 일이라고 할 때 그것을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가 가장 성공적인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하반기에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훌륭하고 뛰어나고 잘나고 그와 같은 것만 바라는 것이 아니라 못나고 부족하고 보잘것없어도 내게 맡기신 사명 그것을 발견하고 충성되게 감당하는 바로 가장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반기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